할렐루야. 네. 또 이 주일, 주일 새벽 깨우시는 모든 분들에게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거 입다의 이야기가 앞에서 이제 우리가 아, 그 입다의 이야기를 뭐 이모저모로 살펴봤는데, 오늘 그 입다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면서 참 음, 의외의 사건을 오늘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데, 지금 이 입다가 속한 그러한 이 사람들을 길르앗 사람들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 길르앗은 이 요단강 동편 므낫세 반지파와 갓지파를 통칭해서 이제 길르앗 사람이라 하는데, 이제 그 므낫 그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이제 주동이 되어서 이제 암몬을 무찔렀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 에브라임 지파가 시비를 걸어옵니다. 어, 앞에 이제 일 절로 칠 절 내용을 보면 우리가 잘 이제 뭐 잘 설명이 되어 있고, 어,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응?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그러면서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으름장을 놓고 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른 뭐 족속, 이스라엘의 다른 족속이 아니라 다른 나라가 아니라 이 내전이 일어나 버립니다. 여기서 사만 이천 명이 죽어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결국 지금 이 에브라임 사람 이 행동을 보면 지금 막 데자뷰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가 시비를 걸어서 발생한 이 사건 언제 있었죠? 앞에서 기드온 때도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기드온 지파가 이제 기드온이 이제 사사로서 이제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결국 그때도 이 남쪽에 있던, 그때는 이제 에브라임이 참전을 잠깐 했죠. 마지막에 도와달라 그래서 참전을 하긴 했습니다만, 근데 결국 거기서 에브라임 지파가 또 시비를 걸어요. 왜 우리 에? 안 불렀냐, 진작에 안 불렀냐 이러면서 막 시비를 걸어올 때 기드온은 어떻게 했어요? 아, 그러지 마. 왜 그래 형제? 에? 니들이 잘해서 그런 거야. 그러면서 이제 에, 한풀 이제 꺾고 어, 아이 왜 그래? 그러면서 이제 다독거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문제가 어, 정리가 됐는데, 오늘 입다는 틀려요. 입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화가 <laughs> 머리끝까지 나가지고 그래? 어디 한번 붙어봐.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내전을 일으키고 이 동족상잔에 피를 부르는 아주 끔찍한 사만 이천 명이 이제 도륙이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이게 에브라임 지파를 우리가 오늘 보면 이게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 기드온에 대해서, 오늘 입다에 대해서 시비를 걸어오는 이 에브라임 지파가 오늘 눈에 유독 들어오죠. 왜 이들은 이처럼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는가? 그것은 기드온의 이야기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 에브라임 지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우월감이 있습니다. 아, 우월감 혹은 뭐 명예욕이라고도 할 수 있지요. 그들은 스스로 자신의 지파가 굉장히 명문 지파라고 지금 여기고 있는 거예요. 왜요? 요셉이 에브라임 지파고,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고, 그러면서 자기들이 대장 노릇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정작 전쟁에서 이 기드온 때는 그냥 나중에 도움을 받았지만 여기서 지금 이야기, 이 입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야, 우리가 언제 너희들 참전시키지 않았어? 분명히 도움을 요청했잖아. 근데 너희들이 어? 입 싹 닫고 가만히 있다가 어? 저, 결, 결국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를 하니 너희들이 왜 에? 지금 너희들 공을 너희 것으로 취하려고 하느냐 하면서 이 입다가 아주 대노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정작 어려운 여기서 보면 앞에서는 뭐 그렇다 치지만 다시 한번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이 에브라임 지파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그러한 문제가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정작 어려운 일을 피하면서 어? 이 손에 물 묻히는 일은 하지 않으면서 결국 일이 잘 되니까 이 승리의 열매를, 그 공, 공적을 자기들 것으로 취하려고 하는 아주 이기적이고 아주 파렴치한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에브라임 지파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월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역시 마찬가지겠죠. 이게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발생한 일이라면 이런 문제는 우리 교회 안에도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우월감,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른 성도들을 비교를 하면서 자신 스스로가 목이 뻣뻣한 우월감 내지는 그 우월감이 뭘로 커지냐면 특권의식을 가지게 되겠죠. 내가 누군데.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존재하는 그런 특권의식은 뭐가 있을까요? 내가 오랫동안 교회를 믿어서, 내가 뭔가 직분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그것이 무엇이든 중요하게 우리가 지적하고 넘어갈 건 뭐냐면, 이것이 결국은 교회 공동체를 해하는, 분열시키는, 내전을 일으키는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우리 스스로가 조심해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어, 분명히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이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잖아요. 어? 특권의식이 있었어요. 우리는 율법을 지키고, 우리는 거룩하고, 우리는 뭐 이런 거죠. 아, 뭐 매 절기마다 일주일에 두 번씩 세 번씩 금식하고, 어, 우리는 뭐 말씀을 날마다 읽고. 근데 이런 우월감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열심이 없는 그런 일반적인 분들보다는 조심할 건 뭐냐면 열심을 가진 사람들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 기도하지만, 아, 내는 새벽을 깨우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새벽도 못 지켜. 이런, 만약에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그건 우월감이에요. 그건 특권의식이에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단이, 어떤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 초신자들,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사람들은 이단에 잘 안 빠져요. <laughs> 재밌는 사실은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열심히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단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지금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화 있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어, 상석을 좋아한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아지리라. 우리가 뭐 의시되고 싶어서 의시됩니까? 이게 스물스물 나도 모르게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 자리를 또아리를 트는 것이, 이것이 바로 우월감이고 특권 의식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사실은 이런 의식이 가장 위험한 사람은 목사지요. 가장 일 순위는 목사예요. 근데 이 순위는 누굴까 잘 생각해 보세요. 조심해야 돼요. 음, 보이지 않아요. 교만이라는 것이 왜 위험하냐면 보이지 않아서 <laughs> 위험한 거예요. 예를 다른 죄들은 뭐 도덕적인 죄들은 밖으로 드러났잖아요. 그런데 그게 지탄의 대상이 되는데 이 교만이라 우월감, 특권의식은 이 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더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죄 중에 가장 그 아주 악질적인 죄가 교만이다. 그 교만이 뭐예요? 특권의식이죠. 우월감이죠. 내가 누군데. 속으로 안 드러내요. 정체를 드러내지 않지만 속에 탁 또아리를 틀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툭 하고 튀어나오는 것이에요. 굉장히 조심하고, 왜 그럴까요? 교회 공동체를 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를 무너뜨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을 이런 사만 이천 명이 죽는 동족상잔의 피를 부르는 문제를 일으키고 만 것이 바로 그런 부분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연합이 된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죠? 이런 경우는 또 뭐예요? 희생이 없어요. 내 유익, 내 지위만을 주장하죠. 정작 희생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자기의 권한만을 주장해요. 책임은 다하지 않으면서 자기의 의무, 의무는 다하지 않으면서 자기의 권리만을 주장하는 거예요. 굉장히 조심 우리가 스스로를 살펴야 되겠어요. 사도 바울도 얘기하죠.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특별한 사람들이죠. 우리가 왜 특별한가요? 누가 더 특별하고 누가는 덜 못하고 한 게 아니죠. 우리는 다 특별해요. 인정하십니까? 근데 우리가 특별한 이유는 내가 잘나서 특별한 게 아니에요. 음? 우리가 특별한 이유는 하나예요. 질그릇과 같은 우리를 하나님이 특별하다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한 거예요. 인간적인 부분에서 특별한 게 아니에요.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알면 얼마나 알고, 우리가 <laughs> 다 보면 높은 곳에 가서 땅바닥 쳐다보면 다 도토리 키재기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안에서 서로 잘났다고 키재기하고 어? 막 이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봐야죠. 여러분들 다 특별한 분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다 특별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하다 인정하여 주시니 특별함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